이런 식으로 다르게 발상의 전환을 해야 돼요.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님이 돌아가셨는데 불량률 없앤다고 150억인가 500억인가 휴대폰 다 불태웠어요. 그러면서 이래 갖고는 안 된다. 불량률이 제로가 돼야 된다. 그래야 전 세계에 우리 휴대폰을 팔 수가 있다. 완전히 사람들이 놀래 자빠져 버리죠. 그 물건 다 태워버리면. 수백억짜리를 태워버리면. 그거 사람들이 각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래갖고 내 회사에서 쫓겨나겠다. 우리 회사 망하겠다. 사장님이 전화니고 회장님이 전화니고 절대 안 되겠다. 이거. 이건희 회장님이 모든 휴대폰부터 마누라 빼고 자식 빼고 다 바꾸라고. 우리 크리스천이 이거 이상해야 돼. 기존 방법들 다 내려놔야 돼. 나의 뜻, 나의 방법 다 내려놔야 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돼. 하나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가야 돼. 하나님 뜻은 예수님입니다. 우리 왕이셔요. 하나님 뜻은 예수님이에요. 우리의 예언자예요. 하나님 뜻은 예수님이에요. 우리의 제사장이에요. 왕이고 제사장이고 예언자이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주십니다.